저승에서 벌어 이승에서 쓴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고달픈 직업 해녀. 지평선을 수놓는 선고운 오름, 청보석에 빛나는 바다. 겉으로 보이는 제주의 풍경은 이렇게나 아름답지만 이 땅에 깃든 여성들에게는 삶을 개척해 나가야 하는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변화무쌍한 날씨, 섬이라는 지리적인 악조건, 그 속에서 여성들은 가족의 생계를 위해 숨을 참고 바다로 뛰어들며 제주를 지켜왔습니다. 이런 제주의 해녀 문화가 얼마 전 한국의 열아홉 번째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세계가 인정한 제주의 해녀 문화. 그러나 그 가치를 지키고 더욱 널리 알리는 일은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 아닐까요?
제주에는 매일 바다로 출근하는 여인들이 있다. 그녀들이 바다 안에 머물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숨을 멈추는 것뿐.
자기 숨이 다 있어. 자기 갈 만큼만 가.
천안에 살고 계시는 음, 임재신 씨라고 하시는 분입니다.
네.
아, 본인의 망막을 저에게 주고 싶다는 내용이었어요.
아.
그리고 어, 저도 지금까지 마음이 먹먹해서 어, 저는 이분의 망막을 음, 사실은 아,
제주가 아름답게 느껴지는 이유는 천혜의 자연 환경 때문만은 아닐 겁니다. 가슴 아픈 현대사를 온몸으로 통과하며 살아온 사람들의 따스한 일상. 그 일상 속에서 꽃피워온 독특한 문화 또한 제주를 이루는 아름다움의 일부가 아닐까요? 오늘 문화로그왓은 이처럼 우리가 무심코 지나온 제주의 삶의 이야기를 섬세하게 담아내는 고희영 감독을 만나봅니다. 물숨과 시소, 제주를 담은 두 편의 다큐멘터리. 수면 아래 더 깊은 곳을 차분하고 섬세한 시선으로 바라보게 된 고희영 감독을 만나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제주 출신 감독 오늘 고희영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네.
먼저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고희영입니다.
<laughs>
<laughs> 그 제 고향 이 바다 밭에서 열심히 삶을 일궈 나가시는 해녀분들의 이야기를 담은 물숨 영화 만들었고요.
음, 네.
또 그 뒤에 시소라는 영화를, 역시 제주도가 무대인 시소라는 영화를 만들었던 감독입니다.
음, 그러시군요. 그 제주의 해녀 문화가 또 얼마 전에 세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가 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기뻐하셨는데 그 앞에서 가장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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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떠셨어요?
뭐 해녀분들만큼은 못하겠지만 제가 물숨이란 영화를 유네스코 등재를 하는데 마중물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제작을 했거든요.
<laughs> 네. 음. 아, 네.
그래서 그 누구보다 굉장히 벅차고 정말 마중물이 되었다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기쁘죠.
음. 또 시기적으로 어떻게 좀 비슷한 시기에 뭐 개봉도 하셨고 등재도 또 이루어져서 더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럼요. 제 고향 여인들 이야기를 꼭 전 세계에 알리고 싶었거든요.
음. 아, 네네.
그래서 그 꿈이 이루어졌고 역시 해녀분들의 가치를 또 전 세계 사람들한테 인정받았기 때문에 올해 제일 뜻깊고 기쁜 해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해녀 문화가 우리나라에서는 열아홉 번째, 제주에선 두 번째로 이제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가 되었는데 음.
네. 음. 네.
많은 분들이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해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뭐 어렸을 때 제가 뭐 이십 대 초반까지 제주도에서 살았지만 그때는 그냥 해녀분들이 그냥 풍경화처럼 보였어요.
네. 음.
왜냐하면 늘 바다에 계셨잖아요.
음, 그렇죠.
아, 그리고 제 고향의 바다에는 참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어떤 면이요?
산다는 건 숨 쉰다는 건데 숨을 멈춰야 사는 여인들이 내 고향 바다에 있고, 또 하나는 우리 제주도 사람들은 누구나 그, 그 해녀분들이 숨을 멈춘 대가로 살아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아. 음.
그래서 아, 우리는 숨에 빚을 진 자손들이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를 다시 제주도 고향 바다로 돌아오게 했던 힘이 바로 해녀예요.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해녀의 문화를 작품에 녹아내고 싶다는 생각을 하셨던 거군요.
음. 네네, 그렇죠.
음.
내 고향 제주에는 바다로 출근하는 여인들이 있다.
영화 물숨은 해녀의 발원지로 알려진 우도에서 삶과 죽음의 경계에 사는 해녀들의 바닷속 이야기를 칠 년 동안 밀착 취재한 다큐멘터리입니다. 우도는 땅이 척박하고 바람이 거세어서 바람섬이라고 불릴 만큼 농작물이 자라기 어려운 곳으로 일찍이 여자들은 바다로 뛰어들어 밥벌이를 해야만 했습니다. 영화 물숨에는 한평생 바다와 함께한 해녀들의 다양한 사연이 녹아 있습니다. 제주에서 나고 자란 고희영 감독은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며 해녀 한 명 한 명의 마음을 여는 것을 시작으로 긴 기다림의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영화 물숨의 제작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도 했고 험난했다고 들었어요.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네.
네.
그 물숨은 촬영 기간만 칠 년, 또 후반 작업 이 년에서 총 구 년 걸렸거든요.
와, 네.
그러니까 이천팔 년 유월부터 촬영을 시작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제가 고향이 제주도라서 되게 쉽게 찍으신 줄 아는데요.
음.
<laughs> 제가 그 살기는 중국 베이징에 살거든요.
음.
그래서 베이징에서 이제 해녀분들을 촬영하기 위해서 제주도로 와서 다시 우도로 건너가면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칠 년이란 과정이 걸렸고, 늘 카메라는 들고 다녔지만 해녀분들이 너무 강하게 저를 내치셔가지고, 예, 카메-, 네네네, 카메라 보면 뭐 평소에는 그냥 잘 대해주시다가 카메라 촬영만 하려고 하면 카메라 치워라, 뭐 찍지 마라, 뭐 그래서 굉장히 냉대를 하셨죠.
네. 아, 안 찍겠다 하셔가지고, 네. 음. 음. 아. 음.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그만둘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 우도봉에 혼자 올라가서 <laughs> 막막하게 이제 바다를 바라보고 그랬는데, 그 이 년 동안 그 포기할까 싶었지만 포기하지 못했던 이유는 뭐냐면, 못해서 나는 걸로 자식을 키울 수 없었기 때문에 누구나 거기가 끝이라고 생각했던 지점에서 한 발을 더 내디뎌서 삶의 중심으로 뛰어드신 분들이기 때문에.
네. 네. 음, 그렇죠. 네.
그런데 해녀분들을 생각하니까, 아, 내가 여기서 돌아가면 나는 해녀분들을 찍을 수 없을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년 동안 매일 찾아다니고 매일 물질에서 나오실 때 겉 끌어들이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저를 잊어버리시더라고요.
네. <laughs> 네.
음, 그래서 촬영을 하게 됐어요.
음. 막내 해녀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렇죠.
카메라 들고 있는.
심부름꾼, 심부름꾼.
<laughs>
<laughs>
출근 시간은 바다가 정한다. 물안경, 뽕돌이라 부르는 연철, 그리고 비창과 호미가 잠수 장비의 전부이다. 바다로 나아간 그녀는 몇 차례나 바다 밑을 찬찬히 훑어보다가 어느 지점에서 태왁을 고정시켰다.
아, 요, 요 바다에 가면 요 지경이 어디가 높고 짚고 물건이 어디가 달리고, 음, 요, 요 날은 어디가 물건이 사람이 덜 댕겼으니까 이제 물건이 있고 경현 짐작 삼아영 하는 거죠.
잡은 물건을 태왁에 옮겨 담는 시간도 아까워 그녀의 배는 시간이 갈수록 커져만 간다. 이렇듯 그녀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동원해 자신의 숨의 한계를 뛰어넘고 있었다.
근데 이 영화 제목이 물숨이에요.
네.
저는 숨비소리, 해녀들이 밖에 나와서 숨 쉬는 소리는 알고 있었는데 물숨이란 말은 사실 처음 들었거든요.
음.
영화를 접하면서.
그렇죠. 우연히 이 해녀분들 말씀 중에서 물숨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게 뭐예요?
아.
하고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막 화를 내시면서 이제 바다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왜 자꾸 물숨 이야기를 꺼내냐고 막 역정을 내시는 거예요.
음. 음.
계속 끊임없이 여쭤봤는데 다 기피하세요. 그러니까 해녀분들 사이에서는 금기어였던 거예요. 해녀분들은 자신의 숨의 길이를 아세요.
아, 바다에서, 네.
늘 바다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숨이 남아있을 때 여유 있게 항상 올라오시고 이렇게 반복하시거든요, 자맥질을.
음. 음. 음.
그런데 꼭 나오는 순간에 전복이나 소라, 참 아이러니하죠. 이렇게 딱 보이신대요. 그러니까 요즘 제주 바다에 또 자연산 전복도 되게 귀하잖아요. 따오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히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욕망에 잠시 눈이 멀었을 때 자신의 숨을 잊어버리게 된대요. 그래서 만 왠지 숨이 남아있을 것 같고 따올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거를 따서 나오다가 물속에서 먹게 되는 숨인 거예요.
지금 올라가야 하지만, 아, 음. 음.
음. 해녀분들의 바다를 더 열심히 들여다보고, 그리고 사실은 제가 해녀분들을 통해서 위로받은 게 더 많아요.
음.
네.
그 해녀들의 바다 안에서 이제 다스려야 하는 욕망, 그 욕망에 대한 이야기가 꼭 해녀뿐만이 아니라 우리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늘 해녀분들은 자신의 욕망의 숨을 잘라내면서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그분들이 저는 굉장히 존경스러웠어요.
해녀들은 누구나 자신의 숨의 한계를 알고 있다. 그래서 숨의 마지막에 이르기 전에 바다를 벗어나온다. 그런데 그 한계를 잊게 하고 바다에 잡아두는 것이 욕심이다.
만약에 나오다 근데 전복이라도 봤다. 거기 그걸 떼용 나오게 되면은 거기다 숨이 맞아.
두고 간 전복을 찾기 위해 서둘러 다시 잠수했지만 경력 칠십 년의 베테랑 해녀도 그 자리를 찾지 못한다. 마음이 급해질수록 숨은 더 가빠진다.
잘라내지 못한 욕망의 숨. 그것이 물숨이다.
바다에 가면 다 욕심이 있게 된 거라. 욕심이 있어. 처음엔 아니 허주 아니 가주 허당도 바다에 가면 또시 그 욕심이 생겨그네 또 그 물건이 더 욕심을 나게 시리 사람을 만드는 거.
촬영을 하면서도 힘든 순간들이 많으셨을 것 같거든요.
어, 영화를 촬영하면서 마지막 촬영을 끝냈을 때까지 우도에서만 여섯 분의 해녀분이 돌아가셨어요.
음. 네.
바다에서. 바다에서 막 이렇게 그 해산물 같은 거 따오시다가 문어 같은 거 막 저한테 막 주시고 소라도 막 주시고 이랬던 분들인데 어느 날 갑자기 사고로 목숨을 예, 잃고 이러면 그거를 촬영해야 될 때 너무 힘들어요.
<laughs> 음. 음. 음.
하지만 그 해녀분들의 그 바다에서 목숨을 잃는 그 과정이 저는 다른 죽음과는 좀 달랐어요. 뭐 어떤 느낌이냐면 그분들은 바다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늘 나는 바다에서 어, 떠나고 싶어라는 말씀을 저에게 아주 큰 비밀을 말씀하시듯이, 왜냐하면 자식들이 자꾸 바다에 못 가게 하니까.
음.
그래서 숨비 소리가 나면 마음이 막 출렁출렁 거렸어요.
나가고 싶.
네, 나가고 싶어서. 그리고 나중에 알았어요. 그분들에게 바다는 그냥 친정 어머니 같대요.
엄마 품인 거예요.
엄마 품인 것 같대요. 그러니까 욕심내지 않으면, 전제가 있어요.
음.
욕심내지 않으면 바다는 친정 엄마처럼 다 준다는 거죠. 그런데 욕심을 내는 순간 바다는 언제든 표정을 바꿀 수 있다. 그게 제가 배운 해녀들의 바다에서 배운 인생의 한 수였어요.
우도의 가을은 남방 고래와 함께 찾아온다. 바다밭에도 가을 추수가 시작된다. 서른한 살의 남편을 잃고 혼자의 몸으로 네 남매를 키우면서 바다는 그녀의 남편이자 신이 되었다.
저것들 넣어놓이 깊게가 난. 아이고, 삶인데 죽음인데.
어머니의 바다와 멀지 않은 곳에 딸 덕희 씨의 바다가 있다. 그녀에게도 두 딸이 있지만 이 힘든 해녀 일을 물려주고 싶지는 않다.
또 내가 막 괴롭거나 피곤하고 하면은 나가 머리를 해야 되는가도 생각가지고 가다가도 또 돈 벌어 애기들한테 또 보탬이 되면 또 아, 이 직업이 좋구나도 생각되고.
한 칠 년 가까이 같이 하시면서 어, 해녀분들의 삶을 이제 뭐 담아내셨지만 생과 사의 경계에 있잖아요.
네. 네.
사실 그 감독님 본인 스스로도 느낀 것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어느 날 해녀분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고무신 딱 벗고 바다에 들어가시면서 내가 돌아올 수 있을까?
네. 음.
이런 마음으로 들어가신다는 거죠. 그런 분들 앞에 가서 저는 촬영을 한답시고 카메라를 들고 왔다 갔다 했으니 얼마나 미웠겠어요. 그러면서 아마 그러한 것들을 이해하면서 제가 해녀분들의 바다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었던 예, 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음.
고희영 감독은 영화 물숨을 제작하며 바다의 아름다운 모습 이면에 해녀들이 살아온 외로운 세계를 들여다보았습니다. 그것은 제주에서 나고 자라 늘 보아왔던 바다와는 전혀 다른 삶과 죽음의 경계였는데요. 그녀는 이제 일상의 사소한 경계를 넘어 새로운 제주의 모습을 포착합니다. 겨울향이 물씬 풍기는 숲에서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눴는데요.
이제 저희가 두 번째 나눌 이야기, 작품 이야기가 이제 시소예요.
네.
근데 시소는 놀이터에서 만나는 거잖아요.
시소가 영어에서 왔다는 걸 알고 깜짝 놀란 적이 있거든요.
네네.
어, 영화에 시소라는 제목을 붙이게 된 이유는 시소가 사실 둘이서 타는 놀이기구잖아요.
그렇죠. 음.
그런데 상대방이 즐겁기 위해서는 내가 상대방을 즐겁게 해줘야 돼요.
음. 아, 이 시소라는 놀이기구 자체가.
네네. 내가 즐거우려면 상대방이 즐거워야 되고 또 하나는 일정한 거리가 있어야 되고 see saw라는 영어가 있잖아요.
그렇네요. 어. 네.
보다, 보았다.
보았다.
네.
네.
그 두 가지 의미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인데 사실은 저희 영화의 주인공이 이동욱 씨가 지었어요.
네. 음.
자신은 예전에 보았던 사람이고 또 한 사람의 주인공은 지금 보는 사람, 그런 의미로 네, 짓게 됐어요.
아. 음. 두 사람이 함께하는 내용과 함께 보았고 보고 있고 그 내용을 담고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럼 고희영 감독의 두 번째 영화 시소의 뒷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천안에 살고 계시는 음, 임재신 씨라고 하시는 분입니다.
네.
아, 본인의 망막을 저에게 주고 싶다는 내용이었어요.
아.
이분에게 남아있는 것은 현재 시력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그, <clears throat> 그 시력을 어, 저에게 주시겠다고, 어, 저도 지금까지 마음이 먹먹해서, 어, 저는 이분의 망막을, 음, 사실은, 아. 저는 이동우라고 하고요. 제 친구는 임재신이라고 하는데요. 네. 저는 앞을 못 보고요. 이 친구는 앞만 봅니다. 재신아, 미안하다.
시각장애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바꿀래? 재신아, 여행 오면 내가 진짜 너한테 묻고 싶었던 게 하나 있었는데, 야, 너 나한테 눈 준다고 했을 때 그때 진짜 왜 그런 거야?
이동우 씨가 어, 장애를 이제 앓고 계시면서 사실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하셨고 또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좀 속상해 하셨는데 이 영화를 보시면서 감동받았다는 분들이 참 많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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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우 씨가 나이 마흔에 이제 중도 시각장애인이 되거든요.
네. 아.
어느 날 저에게 이런 말을 해요. 감독님, 저는요, 눈이 보이지 않으면서 사람이 더 잘 보여요. 제가 가슴이 막 뛰기 시작했어요.
아.
음. 눈이라는 건 참 사람을 현혹하기 쉬워서 예전에 눈이 보였을 때는 그 사람이 어떤 옷을 입었는지, 뭐 어떤 헤어스타일인지, 뭐 돈이
음. 음.
좀 더 앞으로 가야 돼요.
많은지 적은지를 자기도 모르게 판가름을 하는데
두 발짝 정도.
아.
보이지 않으면서 그 사람의 본질, 진정성을 더
네.
그럼 울타리가 있고
음.
목소리로 느끼게 된다는 거였어요.
음.
그리고 나서 얼마 뒤에 이동우 씨에게 자신의 눈을 주겠다는 한 남자의 전화가 걸려왔다는 이야기를 제가 듣게 됐어요.
사십오 도,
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아니 뭐, 세상에 무슨 이런 일이 다 있어.
구십 도 회전. 오케이, 발.
그렇죠.
요즘처럼 정말 삭막하고
이제 또 오십
음.
아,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도쯤.
자신의 눈을 이동우 씨에게 주고 싶다는 전화를 받게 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 또 오십 도.
네.
이동우 씨가 그날은 그 전화를 받고 막 울었대요.
오케이, 발.
그 남자는 천안에 사는 누구누구 씨인데 저에게 눈을 주겠다고 합니다.
오십 도. 보이게. 어?
저는 지금 너무 가슴이 떨려서.
살짝 오르막이야.
음.
하지만 저는 저의 병은 그 각막 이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오르막이야? 살짝 각도는 일, 이 도 정도 오르막.
아니, 이 도 정도만?
망막색소 변성증이라는 그
음.
오르막 시작된 거야?
시신경이 이렇게 죽는 병이어서 아직은 이식을 받지 못합니다.
길 자체가 음. 전체적으로 오르막이란 얘기야.
아.
우리가 더 그때 놀라웠고 더 감동적이었던 건 이동우 씨에게 눈을 주겠다는 그 사람이 그 자신의 신체 모두가 온전해서 그런 게 아니라
또 오십.
네.
근육병으로 온몸이 다 굳어가는, 그리고 지금은 사실은 볼 수만 있는, 그러니까 자기에게 남아있는 마지막을 이동우 씨에게 주겠다는 거였어요.
아. 음. 음.
음.
이 소리를 들으면 바람이 어디서부터 쫙 휘몰아쳐서 여기까지 오고 어느 바람은 저쪽에서 몰다가 저쪽으로 그냥 가버리고 하는 게 다 느껴진다? 소리로? 듣는 거는 솔직히 본질에 더 가까워져. 보는 거보다 훨씬 더.
눈으로 보이는 이런 현시적인 거는 사람을 현혹시킬 수도 있고.
음. 그냥 껍데기 다 껍데기.
아. 근데 근육병이라는 게 처음부터 뭐 못 걷고 팔에 힘이 빠지고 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서서히 빠지니까. 그래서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조금 왼쪽.
형 진짜 건반 칠 줄 알아, 동우 형?
몰라. 너는?
기타 잘 쳐.
오.
중요한 건 이 두 사람 주인공의 캐릭터가 너무 맑고 밝아요.
음, 네네.
굉장히 고급스러운 유머로 이 두 사람이 자기들의 이야기를 하는데 마지막에 울게 되는.
<laughs> 네. 음.
그래서 그 욕심은 있었지만 신파로 만들고 싶지 않았고, 네.
네. 아.
두 사람과 함께 떠나는데 여행지에서 설레이고 가다 보면 서로의 아픔도 발견하게 되고 서로 기대고 의지하고 살아가니까 아름다운 숲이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담고 싶었어요.
음, 네. <laughs> 음, 여행길에 걷는 배경 가운데 숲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음. 네. 제주도의 정말 아름다운 곳을 보여주고 싶다는 욕심이 있었어요.
네.
그게 제가 감독으로서 두 사람한테 해줄 수 있는 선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보이지 않는 이동우 씨에게 아름다운 풍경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아.
음. 그리고 임재신 씨 같은 경우는 중증 장애인으로 목도 가누기 어려운 중증 장애인이거든요.
네.
이 사람에게 아름다운 장소로 이동하기 위한 이 과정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를 굉장히 고민했어요.
음. 네.
그러면서 내린 결론은 오히려 의미 있는 장소로 데리고 가자.
음.
목 균형이 안 맞으면
근육이 점점 약해져가는 근육병이 진행되며 이제는 볼 수만 있게 된 임재신 씨.
세 번. 감고.
그가 제주 여행에서 가장 기대했던 것은 바다 속을 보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 앞에 주어진 새로운 길을 꿋꿋하게 나가겠다는 의지를 담아 바다로 한 걸음 내딛습니다.
근육병을 앓고 있는 임재신 씨, 눈을 주겠다는 그 친구가 저에게 영화를
아, 자세 나오는데.
내 힘을 내가 왜 안 나?
촬영할 때 굉장히 어려운 미션을 줬어요.
이렇게 숨을 쉬래.
어떤 미션이요?
그럼.
바다로 들어가고 싶다는 거예요. 어, 저체온증이 올 경우에 이제 위험하기 때문에 제가 제발 그것만은 하지 말자 <laughs> 라고 했는데 가고 싶어 했어요.
음, 네네. <laughs> 아, 그쵸. 네.
아주 절실하게.
음.
그 이유를 알고 나서 저는 거절을 못했어요. 없는 길을 만들어 보고 싶대요.
아.
그래서 자신은 바다로 가는 길을 내고 싶다.
음.
근데 그 모든 두려운 마음으로 지켜보면서 바닷속으로 들어갈 때 이동우 씨가 그 모래사장에서 자기는 보이지 않잖아요.
음. 네.
소리로만 이제 그 조바심 내면서 듣고 있는데 그때 이동우 씨가 너무 자연스럽게 노래를 한 곡을 부르는 거예요.
그쵸. 음.
그게 양희은 씨의 그대가 있음에라는 노래인데.
음.
언젠간 그렇게 난 두렵지 않아 이 사랑 때문에 슬픔이 슬픔을 눈물이 눈물을.
아픔이 아픔을.
그리고 그 앞으로의 계획 가운데서도 또 해녀와 관련된 동화가 또 만들어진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네. 그 물숨 영화를 인연으로 그 스페인의 유명한 그 에바 알먼슨이라는 화가가 있어요.
네. 네. 네.
해녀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우리 제주 해녀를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동화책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아. 와. 네.
나는 글을 쓸 테니 에바는 그림을 그려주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오.
그래서 지금 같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게 되면 아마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제주 해녀를 알릴 수 있는 아주 좋은 동화책이 나올 것 같아요.
와. 농사 짓는 마음으로 작품 활동을 하신다고 했는데 매년 좋은 수확물을 저희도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네, <laughs> 기대해 주시면 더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온 제주의 삶의 이야기를 섬세하게 담아내는 고희영 영화감독의 작품 세계를 문화로그 왓이 응원합니다.